촛불 집회 때 소등 퍼포먼스를 한 이래로 한 달 동안 저희가 소등 퍼포먼스를 안 했습니다. 하지만 설 연휴 이후에 소위 어둠의 세력들이 다시 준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등 퍼포먼스를 할까 합니다. 준비 되셨죠? 구호를 몇 번 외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단 하루도 못 참겠다. 단 하루도 못 참겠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탄핵 지연 어림없다. 탄핵지연 어림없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특검을 연장하라. 특검을 연장하라. 박근혜를 구속하라. 박근혜를 구속하라. 자, 소등 퍼포먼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지금 천만 촛불의 염원을 담아서 퇴진 보름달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함성 질러주십시오. 오늘은 정월 대보름입니다. 악귀를 없애고 한 해를, 한 해의 건강을 기원하는 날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여러 악귀들을 물리쳐왔습니다. 김기춘, 안종범, 조윤선, 최순실 등 정권의 실세를 구속시켰습니다. 이재용을 비롯한 재벌 총수들도 구속은 면했지만 뇌물죄 등 구속 사유는 너무도 명백합니다. 무엇보다 정월대보름은 우리 모두가 여전히 청와대와 총리공관에 있는 박근혜와 황교안을 물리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게다가 이들은 조용히 있지 않습니다.
박근혜는 촛불과 특검, 헌재를 공개적으로 비난하고 있습니다. 최순실은 민주투사 흉내까지 내고 황교안은 박근혜의 호위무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도 나서고 있습니다. 이는 천만 촛불에 대한 반격이자 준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천만 촛불은 더더욱 모여야 합니다. 저들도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긴장을 늦출 수 없습니다. 거리로, 광장으로 나서주십시오. 이월 탄핵 특검 연장을 위해 모여주십시오. 이월 이십오일에는 전국에서 모여주십시오. 어둠의 세력이 더 이상 준동하지 못하도록 우리 모두에게 힘을 주십시오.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힘찬 함성 질러주십시오. 촛불을 켜주십시오. 촛불 파도타기 가능하십니까? 그러면 촛불 파도타기 앞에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 번 갖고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촛불과 피켓을 한꺼번에 들어주십시오. 시작! 단 하루도 못 참겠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특검을 연장하라! 박근혜를 구속하라! 탄핵 지연 어림없다!
탄핵시켜 버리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박근혜는 퇴진하라! 헌재는 탄핵하라! 헌재는 탄핵하라! 이월 안에 탄핵하라! 이월 안에 탄핵하라! 범죄자를 탄핵하라! 범죄자를 탄핵하라! 힘찬 함성 질러주십시오! 예, 기자분들은 내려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행진을 시작할까 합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